제일 높은 거군요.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개혁신당의 천하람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본회의에 상정된 국민연금법 개정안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려 십팔 년 만에 거대 두 정당은 국민연금 모수 조정에 합의했습니다. 오늘의 합의를 이룬 것 자체는 평가할 만합니다. 그런데 더 내고 더 받는 오늘의 개혁안은 부모가 자식의 저금통을 털어 쓰는 것에 불과합니다. 부모가 둘이서 합의했다고 해서 자식의 저금통을 털어 쓰는 것이 정당화되지는 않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연금특위위원장을 지내신 존경하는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께서는 소득대체율이 사십삼 퍼센트든 사십사 퍼센트든 자동조정장치가 없는 연금개혁은 눈 가리고 아웅하기, 언발의 오줌 누기라고 하시면서 연금을 받고 나가는 사람은 먹튀하는 셈이고 청년 세대 입장에서는 약탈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삼 년 오 차 국민연금 재정추계에 따르면 소득 대체율을 현행 수준으로 유지하고 보험료율을 십칠 퍼센트로 인상하더라도 재정 안정 달성이 어렵습니다. 소득 대체율 사십삼 퍼센트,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 안으로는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미래 세대에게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제 아들이 올해 우리 나이로 열 살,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제 아들 세대 입장은 누가 물어보기라도 했습니까? 미래 세대는 기성세대를 부양할 능력이 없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출생하는 백만 명인데 제가 태어난 천구백팔십육 년에 출생하는 육십삼만 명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에 출생하는 이십사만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성세대가 만든 초저출산, 초고령화의 대한민국에서 미래세대는 자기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들 겁니다. 앞세대에서 최소한의 폭탄 해체 작업을 해두지 않으면 뒷세대는 말 그대, 말 그대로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합의안은 국민연금의 막대한 부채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자동조정장치 논의조차 뒤로 미뤘습니다. 민주당이 기성세대의 연금액 삭감을 걱정하면서 자동조정장치에 사실상 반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위에서 자동조정장치가 도입될 것이라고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자동조정장치에 대한 반대는 현행 개편안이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구조조정에 대한 담보 없이, 구조개혁에 대한 담보 없이 오늘 더 내고 더 받는 모수 조정만을 한다는 것에는 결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오늘의 모수 조정은 그 자체로 기존의 정부안보다도 우리 청년, 미래 세대에게 가혹한 개정안, 개악안입니다. 당초 제시된 정부안은 청년 세대의 과중한 부담을 막기 위해서 오십 대는 연간 일 퍼센트씩, 사십 대는 연간 영 점 오 퍼센트, 삼십 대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이십 대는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리는 것이었습니다. 젊은 층일수록 납입 기간은 길고 보험료 부담은 커지는 상황을 반영한 겁니다. 그러나 이번 합의안은 전 세대가 팔 년간 매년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으로 통일시켜버렸습니다. 우리 청년, 미래 세대에 대한 최소한의 염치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의 합의안은 정의롭지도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폰지 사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폭탄 넘기기는 이제 그만하고 근본적인 구조 개혁을 해야 합니다. 자동 조정 장치는 물론이고 케이디아이가 말하는 신구연, 신구연금 분리안을 검토해서라도 세대별 형평성을 강화할 방안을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아니면 지금이라도 기성세대의 부담으로 국가 재정을 투입해서 연금 고갈을 반영구적으로 막기 위한 안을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기성세대가 추가적으로 누리는 혜택은 곧 청년세대, 미래세대의 호주머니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기성세대만을 위한 연금개혁이 아니라 청년 미래세대까지 지속 가능한 연금개혁을 위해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 노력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